12km 여자 2등 선수 지금 화면상으로 네, 김은희 선수가 여자 2등을 차지를 하면서 달려 나오고 있습니다.
김은희 선수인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요즘 김은희 선수가 계속해서 주가를 올리고 있는데 그만큼 김은희 선수도 전국구 스타로 발돋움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김은희 선수는 세종 SRT에서 열심히 훈련하고 계신 분이거든요.
네.
자, SRT라고 하게 되면 세종 러닝팀 이렇게 여러분들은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김은희 선수도 벌써 골인 점을 향해서 좌회전을 했어요.
그렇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어요.
자, 그렇습니다. 아, 지난해 2위를 차지했던 이가연 선수가 45분 42초라는 기록을 작성했는데 오늘 김은희 선수는 47분대로 골인을 할 것 같죠.
네. 김은희 선수도 이제 결승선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김은희 선수도 계속해서 지켜보면 지켜볼수록 자신만의 실력을 계속해서 향상시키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리고 47분 30 현재 7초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네. 네. 자, 김은희 선수가 달리는 모습을 지켜보면 항상 경쾌한 모습을 지켜볼 수가 있거든요.
네.
자, 코로나 이후에 달리기를 시작했기 때문에 달리기를 시작한 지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어요. 자, 원래 김은희 선수는 수영을 오랫동안 하다가 코로나로 인해서 수영을 할 수가 없어서 달리기로 이렇게 취미 생활을 바꿨는데 그 취미가 전환점이 돼서 전국구 스타러너로 계속해서 떠오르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